Xin chào các bạn, 시원스쿨 베트남어 대표 강사 안나쌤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주제예요. 오늘은 뭐냐면 바로 호텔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여행 너무 좋아하는 거 다들 아시나요? Cô Anna thích du lịch. 제가 정말 여행 좋아하잖아요. 그러니 호텔에 관련된 단어를 모를 수가 없겠죠. 혹시 우리 베트남어 배우시는 분들 중에도 아마 여행 사랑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또는 제 강의를 베트남 여행 목적을 위해서 배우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너무 오래 기다리셨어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호텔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자, 요즘 대세가 뭐죠, 여러분들? Đúng rồi, 호캉스가 되겠죠. 사실 베트남 가서도 저는 가끔씩 호캉스를 많이 하는데요. 이 따사로운 동남아 날씨, 그 햇빛, 동남아 날씨에 수영장 또는 sunbed 이런 데 누워있으면 저는 제 인생의 가장 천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베트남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마사지가 있죠, 여러분들. 이 마사지, 여러분들 아마 태국 마사지 이런 거 많이 타이 마사지 들어보셨을 건데요. 베트남 마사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정말. 저는 베트남 살아서 그런지 저는 베트남 마사지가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시면 이 마사지 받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저한테 후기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 이런 게 여기가 너무 좋았어요 라고 추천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럼 우리가 마사지도 받고 호텔도 가고 또 호텔에 가면 침대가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이런 것도 확인해야 하는데 그때 필요한 베트남어를 모르면 절대 안 되겠죠. 자, 지금부터 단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텔이에요. 베트남어로는 khách sạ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읽어볼까요? khách sạn, khách sạn, khách sạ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거 저는 외울 때 어떻게 외웠냐면 호텔에는 객실이 있죠. khách sạn, 객실. 뭔가 발음 비슷하지 않나요? 끼워 맞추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 우리 끼워 맞추면서 단어 외우는 거예요, 원래. 자, 그래서 khách sạn, 객실 이렇게 외워볼게요. 호텔에는 객실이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khách sạn 기억해 주시고요. 자, 모텔인 곳도 있어요. 한마디로 호텔이 아니라 조금 더 그것보다는 좀 더 저렴한 그런 곳들이 되겠죠. 그때는 베트남어로 nhà nghỉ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금 여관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 때 조금 가난한 시절, còn là sinh viên, 제가 sinh viên 대학생이었던 시절에는 사실 khách sạn 안 가고 일부러 nhà nghỉ 검색해서 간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관이나 모텔 등을 nhà nghỉ라고 얘기를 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Nhà nghỉ, nhà nghỉ, nhà nghỉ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베트남 가시면 아마 다낭 많이 가실 텐데 거기에서 빠질 수 없는 장소 리조트가 되겠죠. 자, 리조트는 nhà가 아니고 khu로 시작해요. 사실 khu가 구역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 우리 리조트는 이렇게 집처럼 하나가 아니라 하나의 건물이 아니라 여러 가지 큰 구역으로 돼 있잖아요.
Khu 이렇게 외워주시고요. 선생님 여기도 nghỉ가 나오고 여기도 nghỉ가 나오는데 이게 뭐예요? 얘는 바로 쉬다, 휴식하다 이런 뜻이에요. <laughs> 너무 좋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휴식하는 구역입니다. 요양하는 구역 뭐 이렇게 해서 리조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Khu nghỉ dưỡng, khu nghỉ dưỡng, khu nghỉ dưỡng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리조트라는 표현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행 가시면 빠질 수 없는 단어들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가 호텔에서 방을 예약할 건데요. 실제로 호텔 예약 사이트라던가 또는 제가 베트남에 있는 khách sạn 호텔에 전화를 해서 아, 저기요, 저는 đặt phòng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제가 아까 객실 이런 얘기 했는데 실제로 호텔이나 뭐 우리 아까 얘기했던 여관 nhà nghỉ라던가 리조트 등등 전부 다 phòng이라는 방이라는 단어를 써요. 굳이 객실 이렇게 얘기 안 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래서 저는요, 방, phòng을 đặt 예약하다, 예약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đặt phòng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방의 가격을 물어볼 때는 giá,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 가격 giá 기억나시죠? 그래서 giá phòng, giá phòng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의 가격이 되겠죠. 객실 금액 이렇게 해석해 주셔도 돼요. 자, 이 단어들 여러분들 여행 벌써 이미 막 내일 비행기 표를 끄는 것 같은 마음으로 오늘 수업 들어볼게요. 우리 다 같이. 자, 체크인 해볼까요, 여러분들? 또 방이 나왔어요. 방을 nhận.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혹시? Nhận. nhận 은 받다라는 의미예요. 누가 선물 주면 받는 것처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체크인 한다는 건 우리가 우리의 방을 배정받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읽어볼게요. Nhận phòng, nhận phòng, nhận phòng. 방을 받다 라고 직역해 주시고요. 자, 그럼 체크아웃을 해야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방을 trả, trả 는 지불하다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 돈을 지불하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은행 관련된 단어 배우면서 trả góp, 뭐 trả, 뭐뭐뭐, trả tiền 등등등 많이 배웠었는데요. trả 는 무언가를 내놓는 행위예요. 그러니 우리가 방을 내놓아야겠죠. Trả phòng 읽어볼까요? Trả phòng, trả phòng, trả phòng. 이렇게 읽어주시고 직역할 때 아, 방을 받는 거구나, 방을 내놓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체크인, 체크아웃 전부 다 구분 가능하시겠죠. 자, 다음 혼자 여행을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는 둘이 여행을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싱글룸과 그 외에도 더블룸까지 베트남어로 알려드릴게요. 룸이 나오니까 당연히 또 phòng, 방이라는 단어가 빠질 수가 없겠죠. 오늘 단어는 우리 지난 시간에 조금 은행 단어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오늘 단어는 자꾸 phòng만 나오니까 좀 쉬워서 저도 괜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 왠지 많이 외우셨다고 뿌듯할 것 같으세요. 뿌듯함을 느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오늘 그러니까 우리 다 외우는 걸 목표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phòng đơn입니다. 자, đơn은 약간 혼자 있는, 조금 외로운 이런 뜻도 있는데요. Single room은 우리가 혼자 있는 방이죠. 그래서 phòng đơn 약간 혼자 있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đơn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đơn이 들어가는 혼자와 관련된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는 혼자 있는 방, phòng đơn 이렇게 가져가 볼게요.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hòng đơn, phòng đơn, phòng đơn. 이렇게 읽어주세요. 자, 그 다음 đôi는 뭐냐면 đôi는 한 쌍을 얘기를 해요. 젓가락이라던가 신발이라던가 이런 것들 전부 다 앞에 đôi를 붙일 때가 있거든요. 이것도 제가 나중에 종별사 수업 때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어쨌든 그래서 뭔가 쌍, 두 명 그러면 phòng đôi라고 얘기를 합니다. 읽어볼까요? Double room, phòng đôi, phòng đôi, phòng đôi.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단어만 외워주시면은 뭐 single room, double room 우리 크게 문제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싱글 침대를 가져가 볼게요. 아까 우리 phòng đơn, 싱글인 방이라고 했으면 그대로 giường đơn, 싱글인 침대 가져가시면 되겠죠. 우리 가구 하면서 침대 했었잖아요. giường, 침대죠. 제가 이렇게 외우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뭔가 침대에 누우면 우리 giường, 뭔가 졸려, giường, 뭔가 힘이 쭉 빠져, 편안해져, giường. 이렇게 암기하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침대입니다. 그런데 혼자서 쓰는 침대, giường đơn, giường đơn, giường đơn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둘이서 쓰는 침대는 뭐겠어요? 안 보셔도 아시겠죠? 아까 했던 거 그대로 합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베트남어 이렇게 쉬워요. giường đôi 읽어볼까요? giường đôi, giường đôi, giường đôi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cái giường này là giường gì? 이 침대는 무슨 <laughs> 침대인가요? Đúng rồi, giường đơn이고요. 자, 이 giường은 무슨 giường인가요? Đúng rồi, giường đôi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드디어 우리 호텔에서 nhận phòng 체크인을 했어요. 그리고 침대랑 뭐 phòng 다 확인했어요. 그랬는데 뭔가 또 필요한 게 있나 봐요. 우리 프런트 데스크를 찾아볼까요? 자, 여러분들 우리 quầy, 코너 이런 거 기억나시죠? 어떠한 것을 하는 어떤 좁은 장소를 quầy라고 하는 거. 자, 그럼 lễ tân이 바로 프런트, 뭔가 손님을 맞이하다 이런 의미도 있긴 한데요. 그렇게 자세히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우리는 단어 냅다 외워버릴게요. 프런트 데스크입니다. Quầy lễ tân, quầy lễ tân, quầy lễ tân, quầy lễ tân 프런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프런트 데스크에 있는 직원. 직원 tiếng Việt gọi là gì? 우리 너무 자주 했잖아요. 직원. 그렇죠. Nhân viên 항상 빠지지 않고 나오네요. 배달 직원, 은행 직원, 우리 또 프런트 데스크 직원, 항상 직원을 우리는 우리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잖아요. 베트남 가면. 그러니 nhân viên이란 단어는 여러분들 이제 다 암기하셨을 것 같아요.
자, nhân viên lễ tân 하면 당연히 프런트 데스크 직원이 되겠죠. 이거는 이제 제가 한국어 아마 가려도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이게 뭔가요? 벌써 제 강의를 22강의째나 듣고 있다는 여러분들의 실력입니다. 이게 바로 너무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어쨌든 nhân viên lễ tân 프런트 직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역해 주시고요. 자, 다음에 여러분들이 호텔 방을 결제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결제하다, 계산하다 라는 단어 우리 이거 몇 번 봤었어요. 그쵸? Thanh toán 읽어볼까요? Thanh toán, thanh toán, thanh toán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죠? 결제하다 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결제 이렇게 딱 하시면 영수증 같은 거 받으시잖아요. 그때 아마 thanh toán 이렇게 큰 글자로 적혀 있으실 거예요. 베트남에서 지금 계신 분들은 한 번씩 영수증에 이거 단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단어 암기하시는 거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자, 그런데 선불이란 단어예요. 여러분 이 단어 기억나시나요? 우리 앞, 뒤, 옆, 위, 아래 이런 거 공부할 때 우리 trước 어디였죠? Đúng rồi, 앞이었죠. 자, 그래서 앞석에 우리가 결제를 할 거예요. 앞서서 결제를 할 거예요. Đúng rồi, 한번 읽어볼까요? Thanh toán trước, thanh toán trước, thanh toán trước. 그렇죠. 선불로 지불 계산을 하는 거죠. 자, 다음 포함하다. 여러분들 우리 호텔 예약하실 때 항상 궁금하신 게 이건 조식이 포함되어 있나? 여기는 수영장이 포함되어 있나? 여기는 세면도구가 포함되어 있나? 이런 것들 확인 많이 하시죠? 그럴 때 저도 이제 인터넷에 호텔 예약 사이트 같은 거 보면 요거 단어를 항상 체크를 해요. 같이 읽어볼게요. 먼저 bao gồm, bao gồm, bao gồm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bao gồm, 사실 이 bao가요, 뭔가 포장하고 싸매는 그거 bao거든요. 아, 그래서 조식까지 이렇게 포함을 했나, 조식까지 포장을 다 해버렸나, 이렇게 <laughs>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bao gồm입니다. 자, 포함합니다. 조식 포함. Bao gồm bữa sáng, bao gồm bữa sáng. 자, bữa sáng 아침 식사가 되겠죠. Bao gồm thuế, 여러분 thuế는 세금이에요. 한마디로 tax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같이 읽어볼게요. 조식 포함. Bao gồm bữa sáng, bao gồm bữa sáng. Tax, bao gồm thuế, bao gồm thuế. Tax가 포함되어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럼 만약에 조식 불포함, 세금 불포함은 뭐겠어요, 여러분들? 이제 베트남어 아시잖아요. 앞에다가 우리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 Đúng rồi, không bao gồm bữa sáng, không bao gồm thuế. 이렇게 베트남어는 여러 가지의 단어들을 합쳐주기만 하면 바로 구가 된다. 그래서 너무 쉽다. 이 단어 강의만 들으셔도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는 구가 엄청나게 많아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다음 서비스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서비스들이 필요하죠. 베트남에서는 우리가 호텔에 가면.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호텔 가시면 아마 벽에나 이렇게 적혀 있는 것들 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셔서 메뉴, 뭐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마 이런저런 서비스에 대한 안내서들을 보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아마 이 단어 dịch vụ 이 단어 많이 보실 겁니다. 읽어볼게요. dịch vụ, dịch vụ, dịch vụ 라고 얘기를 하고요. 남부 발음은요. dịch vụ, dịch vụ, dịch vụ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남부 발음 공부하시는 분들 mp3 파일 꼭 들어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룸 서비스. 여러분 룸, 방 뭐였어요? 우리 계속 봤어요. Đúng rồi, dịch vụ phòng 이었죠, 여러분들. 같이 읽어볼까요? Dịch vụ phòng, dịch vụ phòng. Đúng rồi. 자, 그 다음 여러분들 혹시 마사지가 베트남어로 뭔지 아세요? 베트남 여행 가는데 우리 마사지를 베트남어로 모르면 안 되잖아요. 마사지는 외래어예요. 다행히 우리가 외우기 쉽게 생겼어요. 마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정말 고맙죠? 베트남어가 여러분들의 여행을 이렇게 도와줍니다. 자, 감사하게 여기면서 우리 읽어볼게요. Dịch vụ massage, dịch vụ massage, dịch vụ massage. 그래서 마사지까지 얘기 안 하셔도 돼요. 마사까지만 얘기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마사지 서비스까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음식을 주문할 때 지난 시간에 우리 gọi món 이런 것들 들으셨을 때 그 주문하다 또는 부르다, 여러분들이 호텔에서는 이렇게 프런트, quầy lễ tân, 우리 nhân viên lễ tân에게 전화를 걸 때도 이 단어 gọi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gọi. 손 모양도 이렇게 같이 해주세요. gọi, gọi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gọi nhân viên 직원을 불러볼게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ọi nhân viên, gọi nhân viên. 너무 좋아요. 이번에는 서비스를 주문해 볼게요. Gọi dịch vụ, gọi dịch vụ. 그럼 저 마사지 서비스 주문하고 싶어요. Gọi dịch vụ massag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그럼 마사지 서비스 주문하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 호텔에 관련된 단어들 너무너무 유용한 애들만 제가 가져다 놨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여행을 가거나 또는 여러분들 비즈니스 때문에 여러분들 호텔 가신다 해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시간 약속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몇 시에 뭐뭐를 해요 라고 물어보는 것, 또 몇 시에 뭐뭐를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대답을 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오늘의 배웠던 단어와 합쳐서 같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예요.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는 저 때문에 귀에 딱지가 앉으셨을 것 같은 이 phòng, 방이란 단어는 암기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방을 nhận, 받아요. 무슨 뜻이었죠? Đúng rồi, 체크인이었죠. 자, 몇 시에 체크인 할 건지 우리가 물어볼 수가 있겠죠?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자, 몇 시에 체크인 하나요? 요거 그대로 여기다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뭘까요?
자, 얘기해 주세요. 저보다 먼저 여러분들 얘기하셔야 돼요. 틀리셔도 괜찮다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저가 얘기해 볼게요. 일단 이건 모르겠고요, 여러분들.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여기까지는 잘 얘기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쵸? 저는 언니에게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Chị고요. 이거 여러분들 혹시 처음 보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겠죠, 여러분들? 다들 저랑 지난 시간에 공부하셨죠? 이거 우리 초반에 공부했었던 뭐뭐 할 거야 라는 표현이었잖아요. 그쵸? 계획하는 거. 자, 그래서 언니 몇 시에 체크인 할 계획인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죠. 몇 시에 체크인 할 거야? 사실 그냥 뒤에다 얘만 붙이면 여러분들 지루하실까 봐. 너무 쉬워서 선생님 강의 너무 쉽게 잘 설명해 주셔서 저는 너무 쉽네요. 지루해요. 라고 <laughs> 하실까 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기억을 제가 다시 살려드리기 위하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네 패턴 하나 가져왔습니다. 합쳐볼게요. 자, 읽어보도록 할게요. 언니 몇 시에 체크인 할 예정이야? Chị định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Chị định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Chị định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자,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주어에 대한 이 호칭 바꾸는 것도 해주세요. 저한테 물어보실 거면 cô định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이런 식으로 바꾸시는 건 이제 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자, 두 번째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방을 받았어요. 방을 한번 내놔야겠죠. 체크아웃입니다. 자, 이번엔 대답을 해볼 건데요. 저는 체크아웃 할 거예요. 오후 3시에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앞에 또 제가 뭔가를 숨겨둘 건데 걔는 잠깐 무시하고요. 여러분들 나 오후 3시에 체크할 거야 이렇게 대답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 체크아웃 할 거야. 오후 3시에. 혹시 베트남어로 3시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시나요? 오후도 뭔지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없으실 것 같은데요. 내가 아는 데까지만 다 얘기해 볼게요. 틀리셔도 괜찮아요. 자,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rả phòng lúc 3 giờ chiều 3시 오후. 나는 오후 3시에 trả phòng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 우리 이것도 다들 기억하시죠? Sẽ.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래 시제 뭐뭐 할 거야 라고 공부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너무 쉬우실까 봐 제가 이렇게 조금 꼬아봤어요. 자, 저랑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ôi sẽ trả phòng lúc 3 giờ chiều. Tôi sẽ trả phòng lúc 3 giờ chiều. Tôi sẽ trả phòng lúc 3 giờ chiều. 자, 그래서 나는 오후 3시에 체크아웃을 할 거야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건 오늘 패턴은 여기까지만 여러분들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기억력을 살려드리기 위하여 꼬안나의 강의의 장점, 복습하지 않아도 된다, 알아서 시켜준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막 툭툭툭 튀어나올 정도로 <laughs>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복습시켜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세 번째 단어 여러분들 얼마나 기억하시는지 체크해 볼까요? 이런 단어가 있었습니다. Đặt dịch vụ massage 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읽으면 다들 저 마사지밖에 안 들려요 <laughs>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요. 마사, 그리고 마사지 관련된 건 맞겠죠, 여러분들. 자, đặt Dịch vụ massage 여러분 무슨 뜻이었을까요? 우리 đặt 하면 예약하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우리 식당에 관련돼서도 식당 예약하다 할 때 đặt bàn 이런 거 공부했었죠. 자, 그래서 예약합니다. Dịch vụ 서비스를요. 마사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마사지 서비스를 예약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우리 저녁 7시에 할 거래요. 자, 그러면 나는 lúc 7시 저녁 이렇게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혹시 선생님 저는 뭐뭐 하고 싶어요까지 앞에 붙일 자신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한번 얘기해 주세요. 틀리셔도 괜찮으니까 저가 말이 나오기 전에 잠시 정지 누르시고 얘기 한번 해주세요. 틀려도 천천히 말해도 괜찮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massage lúc 7 giờ tối. 자, 나는 원해요. 저는 하고 싶어요. Đặt dịch vụ massage를 7시 저녁, 저녁 7시에요. 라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길지만 사실 아까 봤던 애들하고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 아실 수 있어요. 저랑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massage lúc 7 giờ tối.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massage lúc 7 giờ tối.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massage lúc 7 giờ tối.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문장 길이만 길지 우리가 공부했던 거 집어넣기만 하면 끝. 베트남어 너무 쉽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얼마나 기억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눈 감고도 말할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 눈 감아주세요. 정말로 눈을 감아주시고요. 자, 저랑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언니에게 언니 어떤 계획이야? 계획할 거야? 몇 시에 체크인 할 계획이야? 언니 몇 시에 체크인 할 거야? 베트남어로 뭐였을까요? Đúng rồi, chị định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Chị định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조금 빠르게도 읽어주세요. Chị định nhận phòng lúc mấy giờ? 자, 이렇게 얘기도 하실 수 있어야겠죠? 그럼 여러분들 저한테요. 꼭 선생님 몇 시에 체크아웃 할 계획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체크아웃 여기도 살짝 힌트가 있는데요. Đúng rồi, cô định trả phòng lúc mấy giờ? 이렇게도 얘기하실 수 있어야겠죠? 패턴 계속해서 바꿔볼게요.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할 거야. 체크아웃 할 거야. 오후 3시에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자, 눈 감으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어요. 나는 오후 3시에 체크아웃 할 거야. 뭘까요, 여러분들? Đúng rồi, tôi sẽ trả phòng lúc 3 giờ chiều. Tôi sẽ trả phòng lúc 3 giờ chiều. 그렇죠. 그래서 나는 3시, 오후 3시에 trả phòng 할 거야. 그럼 나는 오후 4시에 trả phòng 할 거야. 뭘까요? Đúng rồi, tôi sẽ trả phòng lúc 4 giờ chiều. 이렇게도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가 있겠죠. 뭔가 우리 내일 당장 베트남 간다고 상상해보고 여러분들의 체크아웃 시간을 정해보세요. 뭐든지 괜찮아요. 여러분들 11시, 12시, 1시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도 복습 한번 해볼게요. 저는 하고 싶어요. 저는 예약하고 싶어요. 마사지 서비스를 예약하고 싶어요. 몇 시냐면 저녁 7시에 라는 문장이었어요. 자, 문장 길지만 여러분들 잠시 멈추시고 여러분들 천천히 생각하셔도 좋아요. 조금 느리신 분들 쓰셔도 괜찮아요. 나는 하고 싶어요. 예약하고 싶어요. 마사지 서비스 저녁 7시에 뭐였을까요? Đúng rồi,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massage lúc 7 giờ tối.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massage lúc 7 giờ tối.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massage lúc 7 giờ tối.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해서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룸 서비스 예약하고 싶어요. 는 뭘까요? Đúng rồi, tôi muốn đặt dịch vụ phòng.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오늘 배웠던 단어 계속해서 집어 넣어주시는 거 사실 하루 이틀만 연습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날 여러분들 비행기표 꼭 여러분들 비행기표 구매하셔서 가셔도 괜찮아요. <laughs> 제가 자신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뭔가 호텔 이런 제가 좋아하는 여행 관련된 단어를 했더니 선생님이 아주 흥분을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좋아하면 안 될 것 같은 단어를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질병입니다. 좋아하면 안 되지만 너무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우리 베트남 가서 아프면 큰일 나잖아요. 여러분들 병원 가셔가지고 어디가 아픈지, 어떤 병이 있는지, 어떤 또 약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 공부를 하시게 되실 건데요. 저는 23번째 bài 23 제가 23번째 강의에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단어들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번 강의 들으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복습 꼭 해주시고 저는 23번째 강의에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Hẹn gặp lại các bạn.